네, 설교를 시작하면서 한 가지 어, 이야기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세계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의 폭격이 한참 끊이지 않았던 어, 런던의 한 시내에 어, 수많은 건물들이 무너져 내리고 폭파되고 있는, 그리고 잿더미가 된 그 상황에서 유독 눈에 띄는 한 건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어느 교회의 본당 건물인데 벽도 무너지고 지붕도 날아가고 거의 다 무너진 상태였지만 그 예배당 안에 있던 촛불 하나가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잿더미 속에서 그 장면을 본 어떤 기자는 기사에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이 도시가 불타도 하나님의 교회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저 작은 불꽃은 교회의 사명을 상징한다. 그 이후에 그 교회는 무너진 채로 복원되지 않고 그 촛불 하나만을 비추는 기념 예배당으로 보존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 그곳에 새겨진 문구는 이렇습니다. 화면을 띄워주시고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수준은 이 정도는 충분히 읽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 같이 한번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The light shines in the darkness and the darkness has not overcome it. 자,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더라. 자, 이 이야기는요, 오늘 본문과 연결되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교회는 외형적으로 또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파괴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교회의 본질과 사명, 그리고 예배, 또 교회가 하나님의 복음 증언하는 사명을 맡기시고 그 일을 지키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성전과 그 안에 예배하는 자들, 또 측량하시는 하나님, 또 두 증인, 이 모든 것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세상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복음은 조롱을 당합니다. 세상은 교회를 잿더미로 만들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 안에 촛불, 곧 복음과 그것을 증언하려고 하는 자들을 꺼지지 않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교회를 지키시고 그 고난 속에서도 증인의 사명을 완수하게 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은 교회를 재어 보호하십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교회를 지어 보호하신다.
하나님은 교회를 재어 보호하신다. 아멘. 자, 일 절에 보면은 요한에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쥐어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갈대는요, 성경에서 종종 측량하는 것을 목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요한에게 이 갈대를 주시는 분이 누군지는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예수님께서 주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요한에게 이 갈대 지팡이를 주시면서 명령하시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 그리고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측량하라 라는 이 단어의 단어는요, 어, 소유권과 보호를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어, 스가랴 이 장에 보면 스가랴는 어, 스가랴 선지자의 환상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인데, 여기서 측량줄을 둔, 측량줄을 든 사람은 이제 예루살렘을 측량을 합니다. 그 너비와 기, 길이를 재고 또, 어, 그것을 측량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예루살렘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기억하셔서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시고 다시 그들의 소유권을 주장하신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또한 신명기에서도 땅을 측량한다라고 할 때에 내 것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듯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에서도 이 요한에게 측량할 수 있는 이 갈대를 쥐어주시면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 그리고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 라고 말씀, 말씀하시는 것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무너진 교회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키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측량의 대상은 성전과 제단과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경배하는 자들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성전은 이 땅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는 이미 교회가 성전이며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 모임입니다. 성도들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졌고 그리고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간다, 이렇게 에베소서 이 장에서는 이야기합니다. 또한 성도는 성령 하나님께서 거하는 처소이기 때문에 성도는 또 성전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어서 두 번째 측량의 대상인 제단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금 제단과 관련이 있습니다. 성도의 기도와 향이 천사의 손으로부터 제단에 바쳐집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 주석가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종들에게 발생하는 모든 일을 주관하신다. 하나님은 감미로운 향과 같이 보좌 앞에 올라오는 그의 백성들의 모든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와 그 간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어서 세 번째 측량의 대상인 이 경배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킵니다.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대상들은 모두 핍박의 대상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배한다라는 것은 우상숭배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그들이 하나님께 알려졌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창세전에 부르시고 의롭다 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겠다라는 것을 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절은 일 절의 말씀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는 측량을 명령받았지만 이 절에서는 바깥에 있는 마당은 측량하지 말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전 바깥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하나님을 믿었다가 배교한 자들, 또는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자들, 혹은 명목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자들이라고 해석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견해는 성전 바깥 마당이 핍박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또는 핍박을 받고 있는 교회의 성도들이다, 교회의 공동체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사실 첫 번째가 뭔가 더 논리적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두 번째가 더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십일 절의 기록 목적 자체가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하여 겪어야 될 고난과 핍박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지 않으시고 보호하지 않으셔서 핍박을 받는다라는 이 해석은 전혀 연관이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성전 바깥도 거룩한 곳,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곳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성전 바깥 마당에 있는 자들을 불신자들로 보기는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하반절에서 이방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을 것이다, 이렇게 이 절에 말씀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하나님께서 악한 권세를 허용하실 때, 악한 세력들을 사용하셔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것을 허락하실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사십이 개월간 하나님의 백성들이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방인들은 사십이 개월 동안 거룩한 성을 짓밟고 또 두 증인은 천이백육십 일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의 양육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간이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천이백육십 일, 마흔두 달, 삼 년 반, 이 모든 표현이 다 같은 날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표현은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종말론적 환란의 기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이러한 표현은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던 것을 또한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마흔두 달이라는 표현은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불평, 불만하며 하나님을 원망할 때에 사십 년을 떠돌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마흔두 번 동, 마흔두 번의 진을 치게 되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에게 천이백육십 일이라는 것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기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안티오쿠스 사 세의 통치 기간을 연상시키는데 이 기간 동안 예루살렘이 점령당하면서 안식일이 파괴되는 기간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그 기간 동안 핍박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방인들에게 고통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복음 증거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일 때문에 교회가 고통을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간이 영원하지 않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밀한 보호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느끼고 계십니까? 아무도 못 느끼고 계시는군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저의 삶을 세밀하게 지키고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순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내가 시간이 남아서 예배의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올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냥 이방인들의 손에 내던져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밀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계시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고난 중에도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고난 중에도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다.
교회는 고난 중에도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다.
네.
자, 삼 절에 보시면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증인이 누군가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 주로 이 세대주의적 진영에 있는 사람들과 또 성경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두 증인이라는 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두 사람, 개인적인 인물로 해석을 합니다. 마치 구약시대의 모세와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그런 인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보수주의자들은 두 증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신약과 구약의 모든 교회를 대표하는, 즉 모든 교회들, 그리스도인들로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해석도 이 요한계시록의 성격상 조금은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 위치한 이 위치가 앞뒤 문맥을 생각해 봤을 때에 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십일 장은 여섯째 나팔과 일곱째 나팔 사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이 계시록 칠 장에서는요, 여섯째 인과 일곱째 인 사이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곱인 심판이 진행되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어떻게 돌보시는지를 설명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는 것이 이 계시록 칠 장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기록된 뭐 십사만 사천이라는 숫자 역시 문자 그대로 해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요한계시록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전체의 문맥을 생각해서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십일 장의 두 증인이라는 사건 역시 이 여섯째 나팔과 일곱째 나팔 사이에 기록된 이 첫 번째 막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의 이러한 상징성을 고려해서 이 십일 장을 살펴봤을 때에 이 두 증인이라는 것은 두 명의 사람이 아니라 두 증인이라기보다는 교회, 하나님의 백성들로 보는 것이 더 합당하게 여겨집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만 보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것이 있는데, 본문 속에서 두 증인은 복음을 증거하다가 핍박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교회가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없고, 또 모든 교회가 다 핍박을 당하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넓은 의미에서는 교회가 복음을 증거할 사명이 있고 또 그 복음을 증거할 때에 핍박을 당할 수 있으나, 여기서 요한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 두 증인은 좁은 의미로 신실하게 복음을 증거하며 이로 인해 핍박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을 상징하는 것이 이 두 증인이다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이 두 증인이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권세인지는 밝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 동안 예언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구약에서부터 선지자들은 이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는 것이 죄를 회개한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다라는 것을 나타낼 때에 굵은 베옷을 입는다라고 묘사합니다. 이런 굵은 베옷을 입는 모습은 상복을 입은 모습을 가리키기도 하고요, 슬픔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두 증인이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는 것은 먼저는 자기 자신들의 죄를 회개함과 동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세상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예언하는 일을 감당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사 절은 두 증인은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대한민국의 많은 사이비 교주들이 이 말씀을 자기 자신들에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나의 배우자가 이 두 증인이다, 두 촛대다, 두 감람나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절대 그들이 주장하는 주장이 헛되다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합니다. 오늘 예배 나오신 분들은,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은 그들이 주장하는 주장이 틀렸다라는 것을, 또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확실하게 맞다라는 것을 구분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구분 안 하시려는 건 아니시죠? 네. 여러분, 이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내가 이 두 증인이다, 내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다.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 이들이 말하는 것은요, 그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자들이 아니에요. 복음을 전, 전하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것입니다. 이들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높여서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특히 사 절을 자세하게 살펴보시면 이들의 이야기가 더욱 근거 없는 이야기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 절은요, 두 증인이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말씀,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것은 스가랴 사 장이 매우 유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스가랴가 본 환상 중에서 순금으로 된 등잔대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등잔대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그 기름 그릇 위에는 일곱 등잔이 있고 그 등잔을 위한 일곱 개의 관이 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이 순금 등잔대 곁에는 두 개의 감람나무가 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런 이 스가랴 사 장의 전체적인 주제는 하나님께서 제사장이신, 제사, 제사장인 여호수아와 스룹바벨 왕을 통해서 성전을 회복시키시고 완성시키시겠다라는 주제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사람의 손으로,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셔서 그 일을 온전히 이루시겠다라는 것이 이 스가랴 사 장의 말씀입니다. 도저히 그 사이비 교주들이, 이단들이 말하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 시대의 교회가 세상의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도 그 말씀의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전과 그 하나님의 거룩한 성을 더럽히는 자들에게도 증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이것이 교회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며 교회된 성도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세상을 향하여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 복음의 말씀을 전해야 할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여러분, 나도 회개하지 않으면서 누굴 보고 회개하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가장 먼저는 이 두 증인이 굵은 베 옷을 입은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회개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신앙생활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회개하고 겸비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세상에서 평안함과 안락함을 추구하면서 세상에 안주하며 살아간다면, 세상 자랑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어떻게 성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서 평안함과 안락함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아니라 날마다 이 두 증인처럼 굵은 베옷을 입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엎드리며 많은 이들에게 죄악된 삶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증거할 수 있는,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역곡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증인의 사명을, 성도의 사명을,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증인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 세상은 교회를 짓밟지만 하나님은 다시 일으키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읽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은,
세상은 교회를 짓밟지만 하나님은 다시 일으키신다.
하나님은, 다시 일으키신다.
네, 우리 이어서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그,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아멘. 자, 칠 절 말씀에 보시면 어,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서 그들을 죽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증인이 증인으로서의 일을 완전히 완수했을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짐승이 올라와서 이들을 죽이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복음 증거하는 사명을 완수했을 때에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들을 순교당하도록 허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 모습은 복음의 증인들이 멸시와 수치를 당하고 때로는 죽임을 당할 수 있으나 이들의 이런 당한 일과 때로는 죽음을 맞이하기도 하는 이 모든 일이 단순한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아멘. 자, 그 앞에 말씀들을 쭉 읽어보면 이 죽임을 당한 두 증인이 얼마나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삼 일 반 후에 그 모든 수치와 모욕과 그 비참한 모습을 다 당한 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경하는 모든 자들이 두려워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두 증인이 하나님의 복음 증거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들이 결코 멸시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외면당하고 이렇게 영원한 죽음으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참할 수가 없습니다. 그 앞에 내용을 살펴보시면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고 모든 백성과 족속과 나라 중에서 그 시체들을 사람들이 사흘 반 동안 살펴보면서 무덤에 장사하지도 못한 채 내버려져 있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대조되는 모습으로 두 증인을 살리실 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서 하늘로부터 음성이 있어서 이리로 올라오라라는 음성이 있고 그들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지진이 나서 많은 자들이 죽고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 두 증인이 맡은 바 소임을 당한 후에 죽임을 당하는 모습은 때로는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손가락질하고 교회를 무참히 비차, 짓밟고 허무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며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절대로 패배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해낼 때에 세상으로부터 받고 있는 핍박과 때로는 죽임을 당할 수도 있으나 그 마지막에는 영원한 영광의 부활과 천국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를 살펴보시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할 때에 교회는 늘 고통과 핍박이 따라왔습니다. 수많은 환난과 핍박이 교회를 짓밟고 교회를 일어서지 못하게 억누르고 증인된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늘 마지막 때에 자기 백성들을 영화롭게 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때로는 교회가 무너지는 것 같이 보일 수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 교회가 세상의 권세 아래 굴복당한 것 같고 무너지는 것 같고 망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생명이 있고 그 교회는 언젠간 다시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넘어졌다고 해서, 무너졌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을 늘 경험하면서 우리가 날마다 천국 소망을 가지고 날 영광스럽게 하실 것을 날마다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여러분, 오늘도 또 일어서시는 우리 모든 역곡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교회를 무시하고 공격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처럼 살아가려고 할 때에 하나님, 세상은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를 무시합니다. 우리를 손가락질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교회를, 그분의 백성을 신실하게 보호하시며 그 증인된 삶을, 그 사명을 완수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사람들입니다. 무너져도 다시 일어서는 교회, 다시 일어서는 성도, 또한 침묵하지 않고 복음을 세상에 외칠 수 있는, 또 삶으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